이 초월 영성회는 작년에 그냥 전시 영성화전을 한번 해보자 하고 몇 분들이 모여서 전시를 시작한 게 너무 반응이 좋고 관람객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모인 분들도 너무 좋아서 그냥 이걸 만들라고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지속적으로 해보자 이러고는 지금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작년에 여기서 시작을 했었어요. 작년 여름에 했고 어, 올해 유월에는 그 제이큐브 미술관 우리 장우순 여기 관장님 영월에서 또 전시를 했고요. 근데 영월 전시는 일박 이일을 하고 그때 선착순 삼십 명 이렇게 인원을 제한하다 보니 이렇게 못하신 분들이 해가기 전에 한번 하, 하자 이런 말씀이 있었고, 그래서 그냥 특별전으로 송년 기념으로 우리끼리 송년 파티하는 느낌으로 오늘 그러면 한번 해보자 하고 열게 된 계기가 됩니다. 생각해요. 세상을 밝히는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빛보다 여러 개의 빛이 모이면 더 큰 빛을 내고 더 어두운 곳에 더 밝게 비치지 않나, 그런 의미로 제가 초를 준비했어요. 다 같이 제가 빛과 사랑을 하면 여러분은 나누며 하면서 풍선을 하늘로 올리겠습니다. 아, 하나, 둘, 셋. 빛과 사랑을
나누며. 와, 와, 와.
와, 멋지다.
와 사랑의 전시회. 심재영. 빛과 사랑으로 가득한 전시회에 세 번째 초월 영성화전이 열렸네. 마음을 나누고 영혼을 담아 각자의 예술로 아름다움을 전하네. 각각의 작품이 영혼을 울리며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감동시켜 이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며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가네. 빛과 사랑이 어우러진 이 자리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이 전시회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은 영원한 기억과 감동이어라.
빛과 사랑으로 가득한 전시회로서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빛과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비추며 함께 빛나는 존재가 되어 가네.
고요. 하여튼 우리 어, 허순자 선생님 덕분에 많은 선생님들 알게 돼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는 어, 제가 드릴 수 있는 말 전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송년회 밤처럼 어쨌든 같이 이렇게 서른다섯 분이 모여가지고 함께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